생파하러 이십 층 간다네. 이렇게 화이트 화이트하게 입었다네. 음, 어, 됐다. 안녕하세요. 저, 네. 아버지다. 안녕, 아버지. 아니, 엄마 아빠 여기 앉아요. 왜 나 여기 앉을 건데? 네. 우와, view 이쁘네. 오, 와인도 있어. 글라스. 여기 자몽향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어, 인테리어 너무 예쁘죠? 오픈형 주방이라서 이렇게 바라볼 수 있어요. 짜라란. 와인을 먹어볼 거예요.
연어 플래터 준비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설명해 드릴게요. 이제 생연어 사시미고요. 생연어 초밥, 생연어 아, 연어 아부리 초밥이고요. 이게 겉에만 살짝 익힌 거고, 얘는 연어 또띠아, 그다음에 연어 스테이크, 아보카도 이렇게 돼 있고요. 샐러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탈리안 드레싱 소스 있어요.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 되시고, 네요.
감사합니다. 우와. 연어 초밥. 음, 음. 또띠아. 음. 오예. 음. 단무지 김밥 같은? 이건 장어초밥. 이거 군함인가 보다. 그치?
참치 비슷해.
궁금해.
다시마에다 바로 올린
오, 감사합니다.
드시면은 아마 감칠맛이 제가 여기다 하나씩 올려드릴게요.
우와, 감사합니다. 우와. 오늘 미세먼지 없대? 와, 날씨 좋다. 어, 이쁘잖아, 분수가. 짜라라, 여러분 여기 케이크 진짜 유명하잖아요? 여기서 제가 빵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커피랑 같이 디저트.
왜 아버지 아닌 한 사람. 생일이라고 꽃다발을 이렇게 주셨어요. 진짜 생일날 너무 행복하게 꽃다발도 받고 너무 좋아요. 이렇게 위에는 파릇파릇하게 장미랑 수국이랑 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간단한 생일 선물 언박싱도 해보겠습니다. 야, 너무 여리여리하고 예쁘길래 요거 원피스를 하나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셔츠인데요. 후뚜루마뚜루 그냥 위에 걸치기 좋을 것 같아서 셔츠 하나를 했어요. 사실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요거, 요거 가방이거든요. 근데 너무 예뻐서 요게 사실 메인이에요. 근데 몰랐는데 장바구니에 들어있는 거를 사보니 다 핑크더라고요. 짜자잔! 요렇게 너무 예쁜 토트백이거든요. 북 토트백인데 진짜 가벼워요. 그래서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또 오늘 나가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품이 넓어가지고 귀엽고 편하게 입을 수 있어서 요거 챙겨갈 거예요. 그리고 모자도 귀여운 깔맞춤으로 가지고 가겠습니다. 샹그리아랑 와인이라네. 여기다가 낙서해야지. 짜자잔! 여러분, 제가 로엠에서 너무 예쁜 원피스를 샀다고요. 이렇게 원피스인데요. 여기 카라도 진짜 너무 귀엽잖아요. 근데 이 단추도 딱 로엠 마크 있어가지고 예쁘고, 이게 원피스인데 중간이 이렇게 따로 되어 있어서 마치 투피스 같은데 원피스 같은 그런 느낌이고, 여기가 핏이 진짜 잘 잡아주거든요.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 저한테 딱 맞게 잘 맞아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더라고요. 실버 펄도 들어가 있는 그런 트위드거든요. 너무 예쁘죠? 요거 입고 생일 파티를 한번 하러 가보겠습니다. Go go! 짜자잔! 너무 패키지가 예쁘죠? 오늘 써줄 팩트는 3CE 베어커버 쿠션입니다. 들뜸없이 가벼운 초밀착 프라이머 피팅감이에요. 잡티와 모공까지 섬세하게 커버해주면서 내 피부처럼 가볍고 얇게 발려지면서 오랜 시간 유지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피부톤을 맑게 하고 결점은 투명하게 해주는 톤 맞춤 결 커버예요. 내 본연의 피부톤에 맞게 자연스럽게 밝혀주고 결점은 가볍게 커버해주는 베어스킨커버 쿠션.
내 피부에 배어나오는 은은한 속과 bare glow finish예요. Wet holding formula가 피부 속부터 수분을 잡아주어 인위적인 광감이 아닌 내 피부에서 배어나오는 듯한 투명한 윤기를 연출해줘요. 보습막을 형성해주는 skin conditioning care 성분이 함유되어 피부에 편안함을 선사해주는 저자극 쿠션이에요. 지금 팩트로 한 지 열두 시간 지났는데 진짜 무너짐 정말 없죠. 피니쉬가 너무 깔끔해가지고 유지력이 진짜 긴 것 같아요. 요즘 팩트 어디 거 쓸까 진짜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제 한번 정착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여러분들에게도 강추드립니다. 오, 벌써 예쁘잖아. 안녕하세요. 아, 짱기다, 짱기. 너구나. 이쪽입니다. Hello, long time no see. 음, 너무 예뻐. 칵테일이 이렇게 메뉴가 신문처럼 되어 있어. 너무 예쁘잖아. 왜 되어 있기 싫었냐고? 비프 타르타르.
손이 얇아서 안 되겠다. 프로포즈 가자. 음, 맛있어.
여기는 테라스룸이고 향 엄청 강해. 그치? 스크바?
여기로, 여기는 잘 안 나는데.
어, 그래? 트러플 리조또. 음, 왕고속. 음, 제일 맛있다, 제일 맛있다.
어, 나왔다, 나왔다. 이거 처음 나왔다, 저거.
음, 고고싱. 안녕하세요. 저기도 예쁘지? 수족관 자리더라고. 활라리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우와, 예쁘다.
엠프피 너무 오랜만이야. 에, 엠프피. 어머, 야, 어머, 어머. 어머, 미쳐버려. 어머, 너무 예쁘잖아. 완전 진주야.
너무 예쁘네.
어머, 이거 너무 내 취향이잖아요. 감사합니다.
반팔을 입고 왔어.
어머나, 세상에.
알았죠? 한 장씩 끼워드릴까요? 그럴까요?
어머나. 저 이제 이 나라 공주 되는 거예요?
원래 공주였죠. 어, 뭐가 이렇게 많아. 좀 찍어봐요.
우와, 예쁘다, 근데. 헐, 완전 예뻐. 어떡해?
이거는
근데 지금 너무 잘 어울려.
내가 핑크색 입고 있지 어떻게 알았어?
그냥 그거는 너잖아.
아, 이거 머리 위에 얹어주세요. 야, 근데 예뻐.
어, 예뻐. 아, 이상해. 예뻐. <laughs> 그 약간
오에.
야, 근데 너무 잘 어울려. 진짜 무슨 일일까? 왜 잘 어울릴까?
오에.
저 각도가 약간 뒤집어졌네.
저 두꺼운 거 알죠?
야, <laughs> 너무 잘 어울려. 아, 너무 예뻐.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뭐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 <laughs>
야라라.
너의 소화력 무엇?
진짜 무엇? 어, 야, 나 빨리 사진 찍어줘.
잉, 고마워, 진짜. 아, 감사합니다. 코다라리란 또라또라. 오, 컨버스 올스타. 또동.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지?
잠깐만, 저게 뭐가 있는 거야?
벚꽃이야, 벚꽃 에디션. 너무 예뻐, 어떡해? 아니, 나 하의가 없거든. 심지어 이 광택이며, 그리고 이 끈이 레이스야.
야, 아, 앞에가 빛나.
이건 몰랐네.
끈이 레이스야, 끈이 레이스.
맙소사.
그리고 여기는 입체감 있는 벚꽃이야.
어머, 어머, 저기가 맙소사소사다.
너무 예쁘잖아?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미쳐버려. 지금 내 눈앞에 보이는 이 톤들이 내가 정말 좋아하는 톤들이야. 어떡해, 연핑들. 진주 핑크, 컨버스와 핑크, 장갑 핑크. 행복해.
사랑하는 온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여러분, 요렇게 너무너무 예쁜 진주 케이크가 코코코코 박혀있는 요런 케이크를 선물 받았고요. 그리고 이것이 바로 생일 선물 받은, 여기가 이렇게 입체감으로 된 벚꽃이 있고요. 요 신발끈이 진짜 완전 킬포예요. 진짜 너무 예쁘죠? 아래쪽은 쪼로로 진주 펄처럼 약간의 펄감이 들어가 있는 그런 연핑크의 딸기 우유 색감이거든요. 파스텔 톤의 연핑크 요런 색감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진짜 찰떡이고, 또 연말 브이로그에 나왔던 친구가 선물해줬던 그 가방도 약간 요런 류의 느낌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진짜 이런 취향 저격에 제가 요렇게 너무 예쁜 찰리앤키스 지갑을 생일 선물로 또 받았거든요. 너무 예쁘죠? 이거는 뒤에가 이 영롱함이랑 이 펄감이 잘 카메라엔 안 담기는 것 같은데 진짜 예쁘죠? 그리고 다른 선물로는 요거를 또 선물을 받았습니다. 야! <gasps> 여러분 너무 예쁜데? 진짜 존예다 존예. 너무 영롱한데? 어머 어떡해. 어, 또 다른 선물은 요거. 저의 취향을 너무 잘 아는 친한 지인이 선물해줬는데 벌써 포장지부터가 진짜 제 취향이에요. 골프웨어. 짠짠짠짠짜잔. 스윙할 때마다 양 날개가 펄럭거리는 그런 느낌의 디자인이거든요. 이게 뒷모습이요. 요 마크가 새겨져 있는 요런 네이비 위에고요. 볼주머니도 있는 요런 타입이요. 너무 귀엽죠? 적당한 길이감에 뒤에도 이렇게 있고 안에는 당연히 바지로 되어 있고요. 요 골프웨어의 킬포는 요 날개입니다. 네.
날개가 펼치는 듯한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너무 귀엽고 예쁘죠? 완전 취향 저격이야, 취향 저격! 생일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뾰! <laughs> 귀여워.